에이, 설마.
카룬, 와,
카룬이야? 와.
사검.
사검이야.
사검이야?
사검 투치 미친 거 아니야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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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만 존나 까야 돼. 방법 없다. 치유, 투치 빠르게 녹일게.
와, 사검.
돌아, 돌아, 돌아. 바로 가, 바로 가. 형이, 형이 저기야.
어, 그래?
어, 일 번 아무거나 찍어봐. 사 번. 일 번.
일 번.
응.
일 번 딸피. 잠깐만. 아직 나 분파 못 찍었다. 분파. 일 번 딸.
다이. 이 번.
뭐야? 해가 올릴게요.
이 번 가. 나 이제 돌자 올렸어.
이 번 밑으로.
우리 여기서 하면 근데 너무 불리해.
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이 번 다이.
이 번 딸.
일 번 일어났어.
다 내려와, 다 내려와.
일 번.
네.
다 내려와.
일 번 소부.
어, 다 내려와, 일단. 내가 클릭했어.
이 번. 일 번 다 다이.
이 번 가. 이 번 갈게.
아, 나이스 신속.
이 번 딸. 이 번 딸, 삼 번.
이 번 죽었어.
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주방. 삼 번.
삼, 삼, 일 번, 일 번
해가 오늘 좀 고통받겠구나.
저 타겟 한번 지울게요.
일어났다. 일 번.
일 번 갈게. 일 번 딸.
다이. 삼 번.
삼 번.
진원 바꾼다.
그지, 그지, 올렸다.
와, 존나 쟤네.
차단, 차단.
사검이야. 어차피 얘네 다음에 돌자 빠지면 끝이야.
저 주방 쓸게요, 지금.
어, 써, 써, 써. 삼 번. 삼 번 간결.
삼 번, 삼 번 돼지. 사 번 투자, 사 번부터.
사 번, 사 번, 사 번부터.
언제 올려요?
나 짤 한 번 먹고 투자 올릴게.
이 번 왔어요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어.
오케이, 이 번.
이 번 바로 이 번.
이 번 딸피.
좀만 더.
주방.
이 번 딸.
일 번도 왔어요.
나이스. 일 번, 일 번.
일 번 왔어.
내가 줬어.
이 번 띵.
다이.
오케이.
일 번 딸. 삼 번, 삼 번, 삼 번 가자, 삼 번.
삼 번, 삼 번, 삼 번.
결박. 오케이.
삼 번 딸.
아, 이쪽 죽방인데, 이거 거의?
다이.
사 번.
아, 색,
야, 근데 너 피 차는 거 신기하지 않냐?
네, <laughs> 말이 안 돼요. 이게 살아있어.
사 번 딸.
안 돼.
다이. 오 번.
와, 또 살았어, 와.
간결.
나 육 번 견제 중.
한 번 더 연결.
다이. 오 번.
육 번 딸피. 육
또 한, 또 간결.
돼지.
오키야, 이럴 때 저기 클릭 좀 해.
번 딸피.
아, hi, hi.
언제도 하고
데이,
돼지 버렸다.
있네.
다이.
존나 빡치겠다, 치우도.
클릭 중.
이거 뭐지, 얘네? <laughs>
오빠, 오빠들 뭐해? 쟤네 점프.
풍 주자, 이번에. 풍 받자. 이번에 풍 받자.
음,
음.
아, 예, 가운데로 오시고.
저건 뭐해?
어.
이러면서.
변신, 저거 흐지 올라가, 이 층으로 우선.
달려오면은 드릴게요.
그러다 위험하면 내려오고.
네.
삼 단, 삼 단, 삼 단 올리자.
생존권 먹어야겠다.
저기 아마 균, 균 쿨 돌릴 거예요.
변신하지 않을까, 이제?
자, 나와요.
나올 거야. 아, 그냥 나온다. 삼 단 없이 나온다. 바로 풍조,
오케이.
쏜다, 쏜다.
지금이야.
흐지 내려와.
오케이, 이거.
오케이, 일 번부터. 일 번 갈게.
응.
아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일 번 좀 몰거든. 우리 쪽으로 붙어봐.
일 번 돼지요.
나머지 가운데 있지 말고. 다, 다 일 번 쪽으로 와. 일 번.
아, 이거 저 못 움직여요, 이거.
야, 우린 올라가면 손해요.
일 번, 어, 일 번 떨어져.
일 번 떨궜어, 떨궜어.
이 번이 아래, 일 번.
나 이 번 견제 중.
해가.
일 번 돼지 끝나면 말해줘.
어, 나 일 번. 응.
면제 되네.
일 번 돼지 끝났어?
아, 어, 끝났어.
네. 어, 예.
끝났어요.
일 번 갈게.
애들 면제.
괜찮아, 괜찮아. 면제 끝.
자, 타타게만 지울게요, 지금.
띵.
일 번 딸, 이 번.
일 번 다이. 이 번.
가끔 치유의 은총 들어갈 뻔했어, 그지야?
오.
이 번 딸, 삼 번.
다이. 삼 번.
그러니까요.
삼 번 얘네 그거 돌자 없거든? 지금 녹여야 돼.
간결.
지파 나. 간결 한 번 더.
띵. 넉백.
다이.
일 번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.
일 번. 일 번, 일 번.
이 번 딸피야. 일 번 견제해줘.
일 번도 일 번 죽었어요.
다이.
아, 좋다, 이거.
이 번, 이 번 딸피야.
이 번, 이 번.
이 번 침묵. 나 균돌자 올릴게.
어.
이 번 딸.
다이. 삼 번.
저
사 번.
사 번.
스키별 있어요.
괜찮아.
간결.
우리가 딜로스 죽여줬으니까 버틸 수 있어. 힐로. 이 번 딸.
다이.
삼, 오 번.
오 번.
딸, 육 번. 딸피. 야, 사검으로만 온다고 이기는 게 아니야, 얘들아.
바로 올려.
어?
야, 예전에 슈동이라고 했을 때 이런 파티한테 졌다니까. 슈동 뭐, 믿음 뭐 이런 애들한테.
이거 먹어요, 가운데?
음.
그거 아니야.
이런 애들 했다고.
먹는 거 아니야, 이거?
이거야. 여기, 여기 네 개.
바로 끝낼게요, 그냥.
끝낼 거야?
어, 끝내.
어, 끝내자.
가운데 해요?
사검으로만 온다고 이기는 거 아니다, 얘들아.
와, 근데 치유 녹는 거 봐.
가운데 하는 게 아니에요.
정방인데.
어때, 센지야? 보람 있어?
어.
한 번 더 싸우자, 한 번 더 싸우자.
<laughs> 저 새끼.
<laughs>
일 번, 일 번.
이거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
일 번.
이 번 컷이 안 되나?
어.
한 대인데?
한 번만 더.
됐다.
일 번, 일 번 충이 없어. 일 번 충이 없어.
네. 어, 의문의, 의문의 죽음.
어, 아, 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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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
일 번, 일 번, 일 번, 끝까지.
너 소부 땡기고 있어?
일
어, 좀
일
번 딸피.
땡기겠다.
번 충이 없어요?
저 아이템 부활할게요, 그냥.
아니, 아니,
다이.
일 번 딸, 이 번.
아니, 아니야. 기다려봐.
이 번 일어났어.
소진! 어, 떴다.
바로 참가.
이 번 방우.
이 번, 이 번, 이 번 일어나.
야, 참가 쓰면 나이스라고 좀 해줘, 이 새끼들아.
나이스 참가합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이 번, 일 번 갈게.
일 번, 일 번.
얘 변신 있다.
일 번 뛰었어.
변신했어요?
일 번 딸.
다이. 이 번. 이 번 도핑도 못했어.
타겟 한번 지울게요.
어, 잘 지워.
이 번 딸. 삼 번.
다이.
그리고 이십 초, 이십 초.
삼 번, 삼 번 변신 녹이자.
해가.
삼 번.
진막 올릴게, 나.
변신했으면 끝내야지.
클릭, 클릭 막았어.
아니야, 이제 끝났어요. 끝. 잘 가.
어, 불렀다.
이 번.
어, 이거 끝 아니야?
아니야.
왜, 왜 아니야?
이 번 딸피.
유물상자, 유물상자.
이 번 딸.
때려야 돼. 고생했어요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뭐 하는 거야, 얘네. 뭐 하는 거지?
서치 십이 킬, 호지 삼 킬, 중지 육 킬, 오피 삼 킬.
와우. 응?
정체가 뭐지? 템 한번 보자.
정체.